들어가기 전에 다 같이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하늘의 책이다. 그래서 성경을 가까이 하면 세상이 멀어지고 성경을 멀리하면 세상이 가까워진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은 아까 봉독해 올린 킹제임스 성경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로서 믿음의 조상인 족장들 열두 번째로 아브라함 열한 번째인 아브라함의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이런 한 토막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밀림 지역에 어느 날 선교사가 와서 아, 전도 활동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어떤 부족 가운데서 아, 추장이 이 선교사가 외치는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인류를 사랑하셔서 천지 만물을 값도 없이 주셨다는 말씀을 듣고 이 추장은 자기 주머니에 있는 금화 두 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들의 죄를 인하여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주셨다는 말에 감동하였습니다. 이 추장은 자기가 갖고 있던 담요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후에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삼십삼 년 동안 이 세상에 살면서 갖은 고생을 다하시고 결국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말을 듣고는 이 추장은 너무 감격하여 눈물을 흘리더니 선교사 앞으로 걸어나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제가 드릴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몸을 드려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그 이 추장은 독실한 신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추장처럼 우리도 감사하면서 자신의 가장 중요한 것을 드렸던 추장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감사로 하나님께 드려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었던 것처럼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독생자 이삭을 순종하면서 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럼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으로 하나님께 독자 이삭을 드렸는지 우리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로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 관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믿음의 조상인 이삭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이 살아온 과정을 먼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은 우리의 삶과 너무나 흡사한 데가 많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에는 여러 가지 모순된 면이 여러 곳에서 발견됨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행할 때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았으나 그가 불신앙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께 불순종하였다는 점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의 고향 아비집을 떠났으나 불신앙으로 하란에서 얼마 동안 멈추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약속된 땅에 들어갔으나 불신앙으로 기근이 들자 그 땅을 버리고 이집트로 내려가십니다. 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는 그 땅에 들어와서 머무르게 되었으나 약속의 말씀을 저버리고 불신앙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지 않고 아내 사라의 말을 듣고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롯을 구출하고 멜기세덱에게 십분의 일을 바친 믿음이 있었으나 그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당한 후 그 땅을 떠나 그랄에 우거할 때 아비멜렉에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사라를 빼앗기는 아비멜렉, 즉 이방인에게 꾸중을 듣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지난 설교에서 보아왔습니다. 우리는 여기 아브라함의 삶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 안에 두 가지 성품이 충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죄성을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성품과 이렇게 충돌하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죄, 이 죄성을 항상 가지고 있고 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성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죄의 성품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성품이 서로 충돌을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충돌이 자주 일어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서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성령 안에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육신의 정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했을 때 그 하나님의 성품 안에서 충만하게 가지만 우리는 육신을 이기고 있기 때문에 죄의 정욕을 가지고 있게 되고 바로 죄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은 성령을 거슬러 욕심을 부리며 성령은 육신을 거스리나니 이들은 서로 반목하여서 너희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아브라함의 삶을 볼 때 얼마나 모순이 되는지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끝까지 지켜주신 것은, 또 하나님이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칭한 것은 아브라함이 항상 변함없는 믿음의 삶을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승리하도록 마지막까지 인도할 수 있도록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자신을 맡겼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삶, 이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항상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삶을 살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속한 사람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항상 자비하신 가운데로서 우리를 인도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통하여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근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우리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보듯이 하나님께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 일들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말하기를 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아들 곧 네가 사랑하는 네 독생자 이삭을 이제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산들 중에서 내가 네게 알려줄 한 산에서 그를 번제를 드리라 하시더라. 여기 일 절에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시험이라는 단어를 여러 번 보여주게 했는데 이 시험이라는 말에는 전혀 뜻이 다른 두 가지 개념이 있는데 하나는 유혹이라는 뜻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시험을 받을 때 나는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고 말하지 말지니 하나님께서는 악으로 시험을 당하지도 아니하시고 또 그분 자신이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그러십니다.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시험을 하지 않는다고 그러십니다.
근데 여기에 그 누구든지 시험을 받을 때 나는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고 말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기서의 시험은 유혹입니다. 영어로 temptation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혹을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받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시험은 유혹의 시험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유혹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육신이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유혹을 받는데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악에 빠뜨리는 그런 유혹을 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뜻으로 시험, 즉 테스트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평가를 하기 위해서 시험을 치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혹과 시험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유혹은 우리를 밑으로 끌어내리고 타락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시험은 우리를 끌어올려서 믿음의 생활을 더 든든하게 하며 하나님의 깊은 영광을 체험하게 만듭니다. 바로 오늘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시험한 것은 아브라함에게 더 귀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를 유혹한 것이 아니라 테스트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시험은 악으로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어떤 일에 대해서 시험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여기에서는 그 아브라함이 지금 했던 그 장면을 지금 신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이삭을 제물로 드렸으니 그 약속들을 받은 자가 그의 독생자를 드린 것이라 했듯이, 하나님의 테스트는 누구에게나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선 사람들에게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장성한, 믿음이 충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을 테스트하는 것이지 믿음이 없는, 아직 아, 믿음이 아, 장성하지 못한 사람을 테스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믿음이 없고 아직 믿음이 장성하지 못한 사람들을 마귀나 악령이 세사, 아, 이 세상이 유혹하는 것입니다. 테스트 받는 것이 아니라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이 절에서 보듯 아브라함을 테스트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 유혹이라고 썼지만, tempt라고 썼지만 여기선 하나님이 아, 그 테스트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으로 볼 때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tempt라고 썼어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시험하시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유혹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잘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성경 공부를 해야 이런 뜻을 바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유혹을 하셨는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는 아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번제로 그 아들을 드릴 것을 요구받고 있음을 봅니다. 이삭이 어떤 아들이었습니까? 사랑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여기에 성경에서 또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항상 성경에 처음 나온 단어가 바로 성경에서 가장 참뜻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듯 참사랑이란 애를 낳고 기른 모성애가 아니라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사랑의 참 의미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사랑이라는 말이 처음 나온 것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실 때 하늘문이 열리고 소리가 들려오면서 무엇라 말했습니까? 이는 내 사랑한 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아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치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하나 순종하고 나아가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가 본문 이 절에서 보듯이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실 때 그는 조금 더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만약 우리한테 이 말씀을 들려주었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무언가 잘못되었지 콧방귀를 켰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항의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말씀하실 때 내 아들 이삭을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편만하게 하시겠다고 분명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제 아들 이삭을 바치라니요. 그럼 내 아들 이삭이 주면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무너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도저히 영광이 되지 못하지 않습니까? 하고 우리는 반문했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과 요구를 받을 때마다 주님, 지금 형편이 안 되었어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뭐. 아브라함이야 하나님을 만났던 사람이니 그럴 수 있지만 저야 뭐 아브라함과 똑같나요? 또 사천 년 전과 지금은 이 주시는 말씀이 다르지 않습니까? 시대가 다르잖아요, 주님. 지금은 주님이 오신 지 이천 년이라는 은혜 시대가 아닙니까? 이렇게 우리는 얼마나 많은 변명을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다시 그 다음 아브라함의 행동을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 초반부에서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고 그와 함께 있는 청년들 중 두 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지금 당장 나가라, 내일 가라, 모레 가라 말씀하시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떠나는 말씀이 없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다면 혹시나 하나님께서 잘못 말씀하셨던지 아니면 혹시나 하는 기대감으로 많은 시간을 질질 끌면서 이 말씀을 번복해 주시기를 기다릴 것입니다. 우리 다 그렇게 아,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하기 싫은 것은 어떻게든 질질 끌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이와 반대로 우리와 같은 롯은 창세기 십구 장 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모, 불로 멸망시키는 기로 작정했을 때 천사를 보내서 구하고 롯을 재촉했지만 롯이 어떻게 했습니까? 지체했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죽이는 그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의 뜻이라고 순종하는 모습을 아브라함은 보았, 보였는데 멸망의 도성, 조금 있으면 불로 심판할 도성을 빠져나가는데도 롯은 그 도성을 잊지 못해 지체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대조적인 모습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은 순종은 즉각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순종은 즉각적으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조금이라도 지체한다면 결심이 흔들리게 될까봐 하나님의 말씀을 받자마자 그 다음날 일찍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그리고 거기를 떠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와 의논하지 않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과 두 종을 데리고 떠났음을 볼 때 여기에 아브라함의 사려 깊은 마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사라와 의논했더라면 아마 굉장한 문제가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내 사라는 평생 아이를 낳지 못해 마음의 고통이 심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자기 여종 하갈이 남편과 동침해서 아이를 낳으니 그 여종으로부터 멸시를 받고 살아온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십 세 이 아들 이삭을 낳았으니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내 사라에게 했다면 차라리 나를 죽이고 데려가라고 아마 울며 불며 몸부림쳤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브라함은 사라 때문에 이삭을 바칠 수 없었다고 변명할 수가 있었으나 아브라함은 그렇게 될 것을 알고 아내 사라에게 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불순종할 수 있는 이 모든 가능성의 것을 배제한 아브라함의 깊은 그 결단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밤새도록 잠 한 잠 자지 못하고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면서 오래도록 생각하고 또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삼 일째 되던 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멀리 있는 그곳을 보고, 아브라함은 삼 일 여행길을 떠났습니다. 우리말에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마 삼 일 동안 아브라함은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많은 번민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 삼 일 동안 번민 속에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묵묵히 갔을 것입니다. 그 마음은 찢어질 듯이 아팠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아마 모르면서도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의지를 굽히지 않고 순종하면서 인내하며 걸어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의지를 갖고 의지를 정말 아, 굽히지 않고 인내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며 가야 할 것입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은 모리아 산에 도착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청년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에서 머물라. 나와 아이는 저기로 가서 경배드리고 다시 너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모리아 산으로 갔다 그랬습니다. 이 모리아 산에 아, 그들이 갔습니다. 그곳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모리아 산은 바로 성전이 있던 그런 장소입니다. 여하튼 여기에 경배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경배라는 worship이라는 뜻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worship하고 아, 서비스를 잘 구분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말씀드려서 경배와 아, 그 예배라는 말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보통 눈을 감고 또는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할 때를 경배로 알고 있지만, 경배란 원래 의미라면 굽으려 엎드려진다, 엎드린다는 말이 뜻이 있습니다. 무엇을 굽으려 엎드린다는 것입니까? 몸의 자세는 무릎을 꿇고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자세가 먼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나의 마음인 의지를 꺾고 엎드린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내가 나의 의지를 꺾고 하나님의 뜻 앞에 엎드려 그를 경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께 엎드리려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사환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의지를, 나 자신의 뜻을 꺾고 엎드리고 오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환들을 데리고 가지 않으므로 자신의 아들을 번제로 드릴 때 사환들이 말릴까봐 그들을 데리고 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될 수도 있는 모든 가능한 것을 제거하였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끝까지 순종으로 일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자기 아들의 심장에 칼을 겨누는 그 순간까지 순종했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의 아들을 죽이려 하는데, 아마 아브라함이 이 마지막에 순종을 잘하지 못했다면 지금까지 순종했던 것이 다 허사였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주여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시작만이 아니라 우리의 살아가는 과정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순종, 순간까지 순종을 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처음만 순종을 잘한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의 심장에 칼을 대는 그 순간까지 순종을 잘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순종할 때 하나님은 굽히셨다는 것을 사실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급하게 부르셨습니다. 서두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그때만을 서두르셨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내 아들 이삭의 몸에 손대지 말라. 네가 참으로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다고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를 위하여 마련하신 여호와 이레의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위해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모리아 산정 꼭대기에서 순종의 영광의 절정에 또 한 가지 사건을 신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을 보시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 보기를 기뻐하다가 그 그것을 보고 즐거워하였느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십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왜 너희 조상 아브라함이 나의 날 볼 것을 보고 기뻐했다고 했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님이 말씀하신 나의 날이 언제입니까?
이 나의 날은 예수 그리스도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때인 것입니다. 그때를 아브라함이 보았다고 그랬습니다. 보고 즐거워했다고 그랬습니다. 기뻐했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이 모리아 산정에서 그 순종의 결, 절정에서 아브라함은 자기 자식을 죽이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줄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랑을 만났을까요? 아브라함은 자식을 죽이는 아버지의 심정을 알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을 죽이는 희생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아브라함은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던 이삭을 스탑시켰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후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모리아 산에 올라가게 했고 그 모리아 산, 즉 골고다에서 돌아가게 했던 것입니다. 이삭이 장작을 등에 맨 것처럼 예수님은 자기가 달려서 죽을 십자가를 등에 지고 모리아산 골고다에 올라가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때 중지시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는 그 놀라운 희생을 우리를 위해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는 그 놀라운 희생을 위해서 허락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십자가에서 죽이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바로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로 독생자 예수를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닥치는 믿음의 시험을, 테스트를 순종함으로 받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이민 생활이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